안녕하세요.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다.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이야기의 제목인데요. 살면서 우리가 이긴다는 것에 대해 정말 많이 생각하잖아요. 바로 그 이기는 것에 대한 아주 근본적이면서도 좀 새로운 관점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요. 오늘 이 내용은 장영욱 목사님의 설교를 바탕으로 재구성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그 깊이 있는 메시지를 여러분께 잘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살면서 늘 하는 고민이 있죠? 바로 어떻게 이길 것인가 하는 거요. 뭐 치열한 직장 생활에서도 그렇고 복잡한 인간관계, 아니면 매일매일 어제의 나 자신과 싸우는 것까지. 이기는 거, 이거 정말 누구에게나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질문은 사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어떻게 이길까가 아니라 그 승리의 영광을 과연 누구에게 돌리고 있는가, 바로 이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기는 것 자체만큼이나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이긴 후에 우리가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 바로 그거라는 거죠. 자, 이 질문에 대한 힌트를 얻기 위해서 우리 성경 창세기 십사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바로 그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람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좀 신기한 게 평생 제단을 쌓으면서 조용히 하나님을 예배하던 사람이 갑자기 칼을 들고 전쟁터에 뛰어들었다는 거예요. 정말 흥미롭죠? 이 이야기 속에 진정한 승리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자, 진정한 승리의 첫 번째 비결. 그건 바로 사랑 때문에 움직인다는 겁니다. 도대체 무슨 동기로 움직이느냐가 중요하다는 건데요. 아브람의 이야기에서 한번 그 답을 찾아보죠.
그때 당시 전쟁이라는 건요, 뭐 지금도 그렇지만 철저히 힘과 이익의 논리로 움직였어요. 고대 근동의 패권을 쥐려는 왕들의 거대한 싸움이었죠. 그런데 아브람이 이 전쟁에 뛰어든 이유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조카 롯, 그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한 사랑. 이게 유일한 동기였어요. 손익계산 같은 건 아예 없었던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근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숫자가 하나 나옵니다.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네 나라의 연합군을 상대로 아브람이 데리고 간 병력이 몇 명이었을까요? 바로 고작 삼백십팔 명이었어요. 아니, 이건 누가 봐도 계란으로 바위치기잖아요. 너무나 무모한 싸움이었죠. 그럼 이 삼백십팔 명 도대체 정체가 뭐였을까요? 돈 주고 사온 용병들이 아니었어요. 성경을 보면 이 사람들을 집에서 기르고 훈련된 자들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양치고 하던 집안 식구들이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주인을 위해 목숨을 걸 수 있도록 늘 준비가 되어 있었던 그런 충성스러운 사람들이었던 거죠. 조카를 구하겠다는 그 뜨거운 사랑, 그리고 평소에 갈고 닦아온 그 실력이 딱 만났을 때 바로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원칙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기적 같은 승리를 거두고 개선장군이 된 아브람. 과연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어쩌면요, 전쟁에서 이기는 것보다 이 승리의 순간에 어떻게 하느냐가 더 큰 시험대였을지도 모릅니다.
아브람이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정말 미스터리한 인물이 한 명 딱 등장합니다. 바로 살렘 왕 멜기세덱인데요. 성경은 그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소개해요. 이 사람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와서 전쟁에 지친 아브람을 맞이하는 겁니다.
그리고 멜기세덱이 이 승리의 의미를 아주 정확하게 짚어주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아브람, 당신이 잘나서 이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적들을 당신 손에 넘겨주신 겁니다. 라고 딱 선포한 거죠. 이 승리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려준 겁니다.
이 말을 듣자마자 아브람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아세요? 자기가 얻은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 바칩니다. 이게 바로 성경에 기록된 최초의 십일조예요. 아직 율법 같은 게 생기기도 훨씬 전의 일인데 말이죠. 그러니까 이건 무슨 의무나 세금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 모든 승리, 제가 가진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자발적인 신앙 고백이었던 거죠. 승리의 영광을 자기가 갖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돌려드린 겁니다.
이 아브람의 모습을 보니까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딱 겹쳐지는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시간은 훌쩍 지나서 천팔백팔 년 오스트리아 빈입니다. 바로 그 유명한 작곡가 요제프 하이든의 오라토리오 천지창조가 공연되던 날이었죠.
공연의 하이라이트, 빛이 있으라는 합창이 웅장하게 울려 퍼지는 순간 감격한 관객들이 전부 일어나서 나이든 하이든을 향해 정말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냈다고 해요. 그때 하이든이 힘겹게 자리에서 일어나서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아니요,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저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이야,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이게 바로 영광을 가로채지 않는 진정한 승리자의 모습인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원칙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은 성공 뒤에 따라오는 세상의 보상을 어떻게 대할까요? 아브람의 선택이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멜기세덱이 떠나고 나니까 이번에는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다가와서 아주 합리적인 제안을 해요. 구해준 우리 백성들은 돌려보내주고 전쟁에서 얻은 물건들은 당신이 다 가지시오. 뭐 이런 거죠. 사실 당시 관습으로 보면 이건 승리한 아브람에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아브라함의 대답이 정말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실 한 오락이나 신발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않겠다. 이렇게 단호하게 거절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였냐면 훗날 소돔 왕이 내가 아브라함을 부자로 만들어줬잖아 이렇게 말할 그 여지 자체를 아예 차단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죠. 아브람은 눈앞에 있는 자기의 정당한 이익보다 혹시라도 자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까 봐 그걸 더 걱정했던 겁니다. 나를 진짜 부자로 만드시는 분은 저 세상의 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런 거룩한 자존심을 지킨 거죠. 자, 지금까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살펴봤는데요. 이 수천 년 전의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과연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이제 이 원칙들을 우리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보죠. 오늘 우리가 살펴본 진정한 승리의 세 가지 자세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이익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움직이는 것. 둘째, 승리의 순간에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것. 그리고 마지막 셋째, 세상이 주는 보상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도 크고 작은 전쟁의 연속이잖아요. 돈 문제, 사람들과의 갈등, 또 내 안의 자존심 싸움 같은 것들 말이죠. 바로 그 치열한 싸움의 한복판에서 오늘 우리가 나눈 아브람의 이 세 가지 선택을 꼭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에서 우리 각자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요? 나를 진짜 부유하게 하는 분은 누구인가? 세상의 인정과 보상인가? 아니면 하나님이신가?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각자의 답이 우리의 삶을 진정한 승리로 이끌어줄 거라고 믿습니다.